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바닷가 펜션 건축에 있어서 왜 I C F 공법이 최적의 선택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내구성입니다. 바닷가는 염분과 습기에 노출되기 쉽습니다. 일반 목구조나 철근 구조는 시간이 지날수록 부식과 손상이 빨리 진행되지만 I C F 공법은 콘크리트를 단열재가 감싸 구조체가 외부 환경에 강하게 보호됩니다. 따라서 장기간 안전하고 튼튼한 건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단열성과 에너지 효율입니다. 아이씨에프는 두꺼운 단열재가 벽체 자체를 형성하기 때문에 냉난방 에너지를 최대 삼십오, 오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. 바닷가 특유의 여름철 고온, 겨울철 강풍에도 실내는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방음 효과입니다. 바닷가 파도 소리나 바람 소음이 문제될 수 있는데 I C F 벽체는 소음을 크게 차단하여 고객들에게 조용하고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. 마지막으로 친환경성과 가치 상승입니다. 유지보수 비용이 적고 에너지 절약형 건축으로 장기적으로 운영비를 줄여주며 친환경 펜션으로서의 브랜드 가치도 높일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바닷가 펜션은 단순히 아름다운 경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. 그 환경에 최적화된 건축 방식이 필요합니다. I C F 공법은 내구성, 단열성, 방음성, 친환경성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해답입니다. 감사합니다.